What's up? 애진 영상.
모르겠니? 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
이렇게. Yo, yo, yo. 그럼 쌤 한마디 해.
이거 한이가 선전하는 귀걸이입니다.
오, 이뻐. 어, 이뻐, 좋아. 어, 얼굴 좋아.
한이, 한이 여기다, 한이.
그럼 쌤. Yo, yo, so, yeah.
한이가 스톤헨지의 메인 장식하고 있거든요, 백화점에서.
Yo, yo, I'm saying, yo, so different.
내가 그거 보고 이렇게 바로 샀잖아요.
아니, 장식했는데, 많이 이미테이션 했는데, 많이 따라 했는데, 차이가 많이 나지만, distance가, long distance면 괜찮습니다. Bridge the gap. 격차를 줄여가고 있는 우리의 장 실장입니다. 오케이! 영상! 한마디. 한이한테 한마디 해.
아, 나만의 한이, 한이, 한이.
미안하잖아. 아, 뭐, 좋아. 거기서 또 카라가 나오면 어떻게 뉴진스 나와야 되는데.
아, 미안해요.
예!
내가 나이가 좀.
쌤.